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은 인간을 구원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인간을 구원하는 길이 그 방법밖에 없었다는 것은 인간의 타락이, 인간의 범죄가 그만큼 심각한 문제였다고 하는 것을 반증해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도대체 왜 타락을 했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아담과 이브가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께서 금하신 선악과를 따먹게 되므로 타락하게 되었고 범죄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궁금한 점이 너무나 많습니다. 첫째는 도대체 마귀가 뭐라고 유혹을 했길래 그렇게 아담과 이브가 쉽게 유혹에 넘어가게 된 것일까? 창세기 3장 5절의 말씀을 보면 마귀가 이렇게 유혹을 합니다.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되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생각해 보면 마귀 말대로 눈이 밝아지고 그리고 선악을 알게 되면 아담과 이브의 입장에서 얻게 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아담과 이브가 더 좋아지는 것, 더 나아지는 면이 무엇이 있습니까? 게다가 아담과 이브가 타락하기 전에는 에덴 동산에 선만 있었지 악은 없었습니다. 악이 무엇인지도 모릅니다. 그런데도 마귀가 선과 악을 알게 될 것이다 하는 그 말을 도대체 아담과 이브는 어떻게 이해를 했길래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을 하면서까지 유혹에 넘어가게 된 것일까? 만약에 네가 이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되면 로또 1등에 당첨될 수 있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가는 재벌이 될 수 있다. 대통령과 같은 권력을 가질 수 있게 된다. 그런 말이라면 유혹이 될 것 같아요. 근데 고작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그것이 도대체 왜 유혹이 돼서 그런 유혹에 넘어가게 됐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쉽게 납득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마귀는 분명하게 말합니다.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으면 네 눈이 밝아질 것이다. 하나님같이 되어서 선악을 알게 될 것이다. 분명히 이렇게 말했지만 아담과 이브의 귀에는 눈이 밝아진다는 얘기도 들어오지를 않고 또 선과 악을 알게 된다는 말도 들어오지를 않고 오직 먹으면 하나님같이 된다. 하나님처럼 된다. 그 말에만 휠이 꽂혔을 것 같아요. 그러면 왜 아담과 이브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었을까? 그런 마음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오래전부터 아담과 이브의 마음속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혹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아담과 이브는 도대체 하나님의 어떤 면이 그렇게 좋아 보이고 어떤 면이 그렇게 부러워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갖게 된 것일까? 생각해 보면 하나님은 창조주로서 이 세상을 다 창조하셨습니다. 창조하신 목적은 분명해요. 하나님 창조하신 모든 피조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하지는 못하지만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나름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나름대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십니다. 어쩌면 아담과 이브가 하나님께 부러운 점이 있었다면 그런 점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마귀의 유혹은 분명해집니다. 네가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먹게 되면 너도 하나님처럼 돼서 하나님같이 돼서 모든 피조물들을 통해서 너도 영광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면 지금보다 너는 훨씬 행복한 그런 삶을 누리게 될 것이다. 그러면 충분히 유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귀의 그 말은 속임수예요. 왜냐하면 섬김이란 창조주이신 하나님만이 받을 수 있는 거예요. 모든 피조물들은 섬김을 받으려 해서도 안 되고 또 이런 다른 섬김을 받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렇게 창조를 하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십니다. 창조주 하나님은 모든 피조물들의 섬김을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 모든 피조물들은 하나님을 섬기고 서로를 섬김을 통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아주 중요한 사실 한 가지를 깨닫게 되는데, 섬김을 받고 싶은 욕망, 그것이 타락한 이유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원죄, 모든 죄의 뿌리에는 섬김받고 싶은 욕망이 있어요. 그래서 인간은 태어나면서부터 본능적으로 섬김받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면서 어떻게 하면 섬김을 받을 수 있는지를 배우게 되고, 그리고 알게 되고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내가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돈이 많거나, 내가 다른 사람들이 없는 권력이 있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이 없는 명예가 있어야만 내가 다른 사람에게 섬김을 받을 수 있다 하는 것을 살면서 배우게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원천적으로 돈을 사랑하게 돼 있어요. 권력 갖기를 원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명예나 자리에 욕심을 내게 돼 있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그런 것들을 가지고 내가 섬김을 받아야지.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섬김을 받으면서 살게 되면 신앙인이라 할지라도 그 인생은 그저 관중처럼 살다가 관중처럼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그 세 가지 중에 어떤 것을 우리에게 주셨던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든 다른 사람을 섬겨야 되겠다 하고 섬기면서 살게 되면 선수처럼 살게 되는 것이고 선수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우리가 유념해서 그 말씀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우리 생각에는 인자가 온 것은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다, 이렇게 말씀을 하셔야만 할 것 같은데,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인자가 이 땅에 온 것은 섬기려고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말의 의미는 예수님은 지금 자신이 지게 될 십자가와 섬김을 같은 개념으로 생각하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섬김의 개념으로 생각하셨을까? 말씀의 배경이 있어요. 지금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을 향해 올라가고 있는 중입니다. 12 제자들이 동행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죽으러 가는 길인데 제자들의 생각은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가면 로마 군인들을 다 쫓아내고 다윗 시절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 그런 하나님의 나라의 왕국을 건설하실 것이다, 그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야고보와 요한이 먼저 선수를 칩니다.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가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실 때 우리 형제 중에 한 사람은 주의 우편에, 한 사람은 주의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그 이야기를 들은 다른 제자들이 가만히 있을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자들 사이에 그 문제를 가지고 다툼이 일어났어요. 서로 섬김을 받고 싶은 동기에서 일어난 다툼입니다. 이런 문제는 예수님의 12 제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국회에 있는 국회의원들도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고, 또 회사를 다니는 회사원들에게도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고, 지금 여기 앉아있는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도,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도 동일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는 언제나 누구든지 그 많은 사람들 속에서 섬김받고 싶은 욕구가 있고 그 자리에 앉고 싶은 욕구가 있습니다. 그 욕구가 충돌하기 때문에 다툼이 있는 것이고, 억울하면 출세해라, 이런 말도 있는 것입니다. 그만큼 섬김을 받는다는 문제가 우리 삶에 있어서 대단히 다루기 어려운 문제이면서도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수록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왜 예수님은 십자가를 섬김으로 설명을 하시는 걸까? 왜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섬김으로 말씀하시는 것일까? 거기에 깊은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요한복음 13장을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날 밤에 목요일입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 시작해요. 우리가 언뜻 생각하면 왜 갑자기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것일까? 그것도 십자가 지시기 바로 전날 밤에 무슨 의도를 가지고 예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일까? 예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예수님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셔야 됩니다. 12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라 믿고 따랐는데 내가 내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될 때 제자들은 그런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할까? 예수님이 지시게 된 십자가를 제자들은 어떻게 이해를 할까? 이것이 예수님의 입장에서는 염려 아닌 염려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는 길에 제자들의 다툰 일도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일 자기가 지게 될 십자가를 어떻게든 제자들에게 쉽게 설명해 주고 싶으셨어요. 그게 세족식입니다. 그래서 세족식의 핵심은 섬김에 있는 거예요. 자, 우리도 고난주간에 세족식을 많이 해본 경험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의 발을 씻겨줄 때 가장 안정적이고 편안한 자세는 무릎을 꿇고 발을 씻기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유태인들은 어떤 방법으로 상대방의 발을 씻겼는지 정확한 기록이 없기 때문에 알 수 없지만, 그저 사람들이 다 비슷비슷하다면 아마 그들도 무릎을 꿇고 상대방의 발을 씻겨주는 것이 가장 안정된 자세고 편안한 자세라고 여겼다면 그랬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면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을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성부 하나님, 그리고 예수님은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죄인을 섬기기 위해서 그 앞에 무릎을 꿇었다는 것을 우리의 머리로 상상할 수 있는 것입니까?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 예수님은 중요한 메시지를 제자들에게 주고 싶으신 것입니다. 아담과 이브가 왜 타락했는가? 섬김 받고 싶어서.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나는 그런 너희들을 섬기기 위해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온 것이고, 너희들이 그처럼 섬김받기 원했던 그 섬김을 하나님의 아들인 내가 원 없이 너희를 섬겨주겠다. 나는 너희들을 섬겨주는 이 섬김으로 구원해내겠다. 이것이 십자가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에 담긴 의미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세족식을 할 때 베드로가 제 발은 씻기지 못합니다. 선생님이 어떻게 제자의 발을 씻기실 수가 있습니까? 제자가 선생님의 발을 씻겨드려야 되죠. 그때 요한복음 13장 7절에서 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중요한 두 가지 말씀을 하세요. 하나는 내가 하는 일을 지금 내가 알지 못하지만 이후에는 알게 될 것이다. 왜 예수님이, 왜 하나님의 아들이 죄인 앞에 무릎을 꿇고 그 발을 씻겨주는지를, 그 의미를 지금은 너희들이 모르지만 훗날에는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말씀을 합니다. 내가 네 발을 씻겨주지 않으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섬김, 죄인들의 발 앞에 무릎을 꿇고 죄인들을 섬겨주신 그 십자가의 은혜, 그것을 우리가 거절하지 않고 수용할 수 있을 때, 그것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을 때만 우리가 구원을 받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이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3장 14절 15절 말씀을 보면 다른 제자들에게도 두 가지 말씀을 하세요. 하나는 내가 선생으로서 너희들의 발을 씻겼으니 너희들도 서로 발을 씻기는 것이 옳다.
그것이 너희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것이 마땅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인 즉슨 이제 이후로는 서로 섬김을 받겠다고 다투지 말고 이제부터는 서로 섬기면서 살아라. 그것이 옳은 일이다. 그것이 마땅한 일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기신 것은 너희들도 내가 발을 씻긴 것처럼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기라고 본을 보였다. 이 본을 보였다는 말이 중요한 말씀이세요. 여러분, 인간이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은 거의 본능적인 것이기 때문에 어렵지가 않아요. 그러나 반대로 다른 사람을 섬기는 일은 본능적인 일을 반하는 일이기 때문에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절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다른 사람을 섬기다 보면 너무 힘들고 안 힘겹고 어려워서 그만두고 싶은 생각들이 항상 일어날 수 있어요. 그때마다 주님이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겨준 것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남을 섬기는 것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한들 하나님의 아들이 무릎을 꿇고 죄인의 발을 씻겨준 것만큼이나 힘들겠느냐, 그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라고 하는 주님의 섬김을 우리가 받아서 구원받은 성도들이 된 이상에는 그 이후에는 그 어떤 섬김도 우리가 연연해 하지 않고 아쉬워하지 않고 미련도 사실 가질 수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나이아가라 폭포를 한 번이라도 본 사람은 그 어떤 폭포를 봐도 감동이 되지 않는 이유예요. 주님의 섬김을 정말 받아본 경험이 있는 사람은 인간들의 그 어떤 섬김에도 연연하지 않게 됩니다. 그래서 불행한 일 중에 가장 불행한 일은 교회에서 섬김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교인들에게 섬김을 받으려고 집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 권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 장로가 되려고 하는 사람들이 가장 불행한 사람들이에요.
교회라고 하는 것은 주님의 말씀처럼 서로 서로를 섬기는 곳이에요. 여기서 섬김이 무엇인지를 경험하고 섬김이 무엇인지를 배우고 훈련해서 교회를 떠나면 가정에 가서 자녀를 섬기고 남편을 섬기고 아내를 섬기는 것입니다. 교회 밖을 나가서 직장에 가서 직장 동료들을 섬기고 이웃을 섬기는 것입니다. 근데 교회에 와서 섬김을 받으려고 다툼을 일으키고 늘 그렇게 신앙생활을 한다면 그분은 평생 신앙생활을 하도 영적인 눈이 가리워져서 결코 십자가의 도를 깨우치지도 못하고 십자가의 도를 깨달을 수도 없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관중처럼 살다가 관중으로 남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섬김으로 구원받은 우리들의 삶은 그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행복이고 복음에 관심을 갖고 사는 것이 행복이고 그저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사는 것이 행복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해야 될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 내가 살아가면서 예배를 내 삶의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로 두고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셔요. 하나님, 제가 살아가면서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도 복음을 가장 중요한 나의 관심거리가 되게 해주세요. 기도하셔요. 살아가면서 하나님 제게 주신 것, 그 주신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잘 섬기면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먼저 기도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처럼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예배와 복음과 섬김을 위해서 기도하면 주님이 약속하셨습니다. 우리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더해 줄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약속하셨기 때문에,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그 약속이 우리 삶 가운데 정말 이루어질 수 있는, 그것을 우리가 경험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왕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것, 관중처럼 살다가 관중으로 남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주신 은혜로 선수처럼 살다가 선수로 남을 수 있는 그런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될 수 있기를, 그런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의 살아가는 삶 가운데 항상 있을 수 있기를 여기 있는 우리 모두를 위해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섬기는 것이 행복이 아니고 섬김받는 것이 행복이 아니고 정말 우리가 섬기는 것이 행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 삶을 통해서 체득하게 하시고 경험하게 하시고 깨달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이든지 그것 가지고 열심히 이웃을 섬기고 가족을 섬기고 다른 사람들을 섬기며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어디를 가서 무엇을 하며 살든지 섬김을 가장 중요한 우리 삶의 기본적인 자세로 여기고 그런 삶의 자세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의 신앙생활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